자, 이번 시간에는 해치에 대한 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치는 무엇이냐면은 자, 이렇게 원이나 사각형이나 뭐 이런 폐곡선 안에, 자, 폐곡선 안에 정, 정해진 기존 무늬대로 이렇게 채워 넣는 것을 해치라고 합니다. 자, 해치를 하시려면 자, 풀다운 메뉴에서 자, 그리기에서 보시면은 요 밑에 해치라고 있죠. 요 해치를 클릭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자, command 명령어 창에서 해치의 자, 기본 단축키인 H를 타이핑 하신 다음에 엔터를 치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하시면은 해치와 자, 그라데이션이 있는데요. 자, 해치는 말 그대로 자, 이런 자, 이런 무늬를 채워 넣는 거고요. 그라데이션은 자, 이런 이런 색깔을 기준으로 이런 색깔을 여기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채워 넣는 그런 것을 의미합니다. 자, 해치를 보면은 자, 여기서 보시면은 견본을 클릭을 하시면은 다음과 같이 이렇게 여러 가지 무늬들이 나오는데요. 자, 여기서 원하시는 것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확인을 하시면 견본이 바뀝니다. 그러신 다음에 경계를 자, 보시면 점 선택과 개체 선택이 있는데 이거는 그다지 쓰지 않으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점 선택을 하면은 어, 이 폐곡선 안에 영역을 이렇게 점을 선택을 하시면은 이 안에 해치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미리 보기를 하게 되면은 자, 이렇게 해치가 채워지는데 이건 너무 작죠? 자, 축척을 한 십으로 해가지고 다시 미리 보기. 바꾸셔야겠으면 이에스씨 아니면 미리 보기에서 이게 마음에 든다 하시면 엔터. 자, 엔터키를 치시면은 이렇게 해치가 마무리가 되게 됩니다. 자, 이쪽도 마찬가지죠. 해치를 하셔가지고 견본을 뭐 딴 걸로 바꾸셔가지고 추가해가지고 미리 보기, 미리 보기가 잘 됐으면은 자, 확인, 확인을 하시면은 자, 이렇게 해치가 완료되게 됩니다. 자, 이상으로 해치 명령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